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2장 11절에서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2장 11절에서부터 24절까지. 하나님 일이라면 내가 영광 안 받아도 좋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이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나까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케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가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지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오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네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깊이 잠이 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시려면 어제 본문 그리고 내일 본문인 사사기 5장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사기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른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벌하셨습니다. 어제 본문에는 가나안 왕 야빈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야빈에게는 아주 유능한 군대 장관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시스라이고 그에게는 당시 최고의 무기인 철병거 무려 900대가 있었습니다. 이 철병거는 오늘날로 말하면 탱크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군대도 제대로 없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가나안 왕 야빈은 그 힘으로 이스라엘을 무려 20년 동안 괴롭히고 지배를 하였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면 다음에 일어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꼭 나오게 됩니다. 어제 본문 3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한 여선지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드보라입니다. 이분이 여선지자로 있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그런 것 같지만 당시로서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자가 리더가 될 수 없는 시대에 여자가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이 드보라에게 계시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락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가나안 왕 야빈을 공격하라라는 것입니다. 바락에게 가나안을 멸하시도록 하나님이 같이 하시겠다라는 약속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들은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달합니다. 너는 올라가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치라. 하나님이 오늘 너와 함께 하시리라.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이 바락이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당신이 나와 같이 가지 않으면 저는 절대로 가지 않겠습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남자가 할 소리입니까? 하나님이 같이 하신다고 하면 믿고 그냥 혼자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여자에게 말인데. 혹여나 이 말씀에 여자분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드보라가 같이 간다고 그래도, 아니 드보라 사사님 어디를 같이 가십니까? 전쟁인 남자인 제가 하겠습니다. 여성의 몸으로 어디를 오려고 하십니까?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남자가 치사하게 당신과 같이 가지 않으면 저는 절대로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드보라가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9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런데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 너하고 같이 가기는 가겠는데 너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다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같이 가기는 가겠지만 이번 전쟁에는 분명히 승리를 하겠지만 이번 전쟁에 이름을 날리는 것은 너 바락이 아니고 여인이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드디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20년 동안 괴롭힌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그리고 군대 장관 시스라와 바락의 전쟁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11절을 보십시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겐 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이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이 11절이 갑자기 뜬금없는 말 같지만 이 11절은 드보라의 말처럼 바락이 아닌 한 여인이 영광을 얻게 되는 배경을 위해서 설명한 구절입니다. 모세는 에집트를 도망가서 그 미디안 여인하고 결혼을 하였습니다. 이 모세의 장인 그리고 그의 가족들은 겐 족속은 원래 그 미디안 족속이었습니다. 이들은 여호수아에 보면 유다 지파가 있었던 그 예루살렘 부근에 이들의 거처를 만들었는데 웬일인지 그 헤벨이라는 사람은 그곳을 떠나서 게데스라는 곳으로 거주를 했다라고, 이주를 했다라고 나옵니다. 사실 이 겐 족속과 가나안 족속은 원래부터도 가까운 족속입니다. 비록 모세 장인의 후손이지만 이스라엘 민족과는 다른 민족이었던 이 헤벨이 이스라엘 사람과 친한 것보다는 가나안 사람과 친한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그리로 옮긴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17절 말씀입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가나안 왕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데 그 괴롭힘을 당하는 현장 가운데 살면서 적인 가나안과 화평했다라고 하는 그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 편에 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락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볼산에 오르자 시스라는 철병거를 이끌고 다볼산 아래 기스강 강까지 쫓아옵니다. 이에 이제 드보라가 14절에 말을 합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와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바락은 드보라에게 같이 와달라고 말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드보라가 일어나 나가라 하자 바락은 10,000명을 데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한 명도 남김없이 모두 죽이는 큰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이 무기가 좋고 사람이 많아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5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그 10,000명은 칼, 창도 없었고 방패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10,000명이 막 내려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가 14절과 15절에 나옵니다. 14절에는 여호와께서 너 바락보다 앞서 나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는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스라의 군대가 머물렀던 것은 기손 강가입니다. 딱딱한 마른 강변 옆에 철병거가 있습니다. 그들이 거기를 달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기손강을 범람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니 철병거가 아무리 좋아도 그게 뻘에 다 빠지고 그러니 무슨 힘을 쓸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를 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치시는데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이 전쟁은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백악관을 기도로 만든 링컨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읽으셨을 것입니다. 노예 해방을 외치는 북쪽보다 노예를 그대로 두기를 원했던 남쪽이 훨씬 더 많은 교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쪽이 먼저 북쪽을 선제 공격을 해서 노예 해방을 위한 남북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링컨은 날마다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느 장군이 와서 링컨에게 보고를 합니다. 대통령 각하, 우리 북군이 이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신 것 같습니다. 그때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아주 유명한 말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편에 설 때 하나님이 먼저 일하십니다. 우리의 많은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기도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승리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가나안 군사들이 죽임을 당했는데 한 사람 시스라만 도망을 가게 됩니다. 어떻게 한 사람만 도망을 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드보라의 예언인 바락이 아닌 한 여인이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17절 18절을 보십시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는 앞에 언급한 바와 같이 자신의 종족과 친한 겐 사람 헤벨의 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헤벨의 아내 야엘의 환대를 받고 깊은 잠이 듭니다. 그런 그를 말뚝으로 정수리를 쳐서 죽였다라는 것이 이후의 내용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여자가 이렇게 잔인할 수 있을까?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안심시키고 자기 편이라고 온 사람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일 수 있을까? 생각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야엘은 전쟁의 소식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 싸움은 보도 말 것도 없이 그냥 가나안 족이 그냥 이스라엘을 또 때리는 일로 끝나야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신들과 친한 강력한 군대인 가나안이 이긴 것이 아니고 맨주먹인 이스라엘이 이겼다라는 소식을 이 야엘도 들은 것입니다. 이제 잘못했다가는 그 가나안과 아주 친하게 지냈던, 그러면서 아주 못되게 굴었던 자기 종족, 겐족속, 자기 남편, 자기 자식들 다 전멸할 수 있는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 야엘은 당연히 자기 가족이 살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칼 차고 들어온 시스라에게 당신이 우리 집에 오면 우리 다 죽게 되었으니 다른 데로 가시오라고 여자가 말할 수 있습니까? 무조건 들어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야엘은 시스라를 안심시키고 그로 잠들게 한 다음에 그의 정수리의 말뚝을 박아 그를 죽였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야엘의 행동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이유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군의 장수를 잡아 죽인 사람은 바락이 아니고 야엘이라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드보라의 말대로 바락이 아닌 여인이 영광을 받게 된 것입니다. 22절을 보십시오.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게 오늘의 이제 본문 말씀의 전체 내용인데요. 제가 참 이상했던 것이 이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바락. 그것은 이 바락이 어느 곳에도 그가 영광을 받지 못한 것 때문에 안타까워하거나 그렇다고 오늘 본문 어디에도 이 믿음 없는 바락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히브리서는 그 바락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구한 사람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이 바락을 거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사기 5장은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한 그날 부른 노래입니다. 1절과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설자들이 영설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바락은 자신이 부끄럽게 혼자 가지 못하고 드보라와 같이 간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엘이 자신의 영광을 빼앗았다라고 질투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아주 신이 나서 찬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야엘을 칭찬하는 노래에 드보라와 같이 야엘을 칭찬하는데도 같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왜 하나님이 바락을 히브리서에서 드보라가 아닌 바락의 이름을 올렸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의외로 우리 사는 주변에 교회에 바락과 같은 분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잘 되기를 위해서라면, 가족들이 모였을 때 불편하지 않기를 위해서라면 한 발짝 물러나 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본인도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승리의 길이라면, 이 길이 더 좋은 길이라면, 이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낮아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바락은 먼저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전쟁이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전쟁임은 의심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신 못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본인 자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임에는 틀림없지만 나라는 사람으로는 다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의 모습은 믿음 없는 자의 모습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히브리서는 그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썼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바락은 본인 자신보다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자기 자신보다 민족을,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을, 자기 자신보다 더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바락은 본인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졌던 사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는 본인보다 더 하나님과 가깝다라고 생각하는 드보라가 같이 있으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전쟁에 드보라가 같이 가주면 너무나도 좋겠다라고 분명히 생각하였습니다. 내가 혼자 이 공을 다 차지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락의 모습을 보면 독단적이라거나 혼자의 공명심을 따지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도 불편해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자리도 내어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은 작아지고 다른 사람이 높아지는 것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심지어 본인보다 이방 여자인 야엘이 영광을 받아도 넉넉하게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으로는 이 바보 같은 친구, 두려워서 여자 보고 같이 가자고 해? 어리석은 친구, 여자에게 선수를 빼앗겨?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도 후회하지 않았고, 자신의 백성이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자신의 이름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여러 번 오셨던 서정훈 총장님에 대해서 그분을 잘 아시는 분에게 참 좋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자리에나 그런 어른이 가시면 정해지진 않았지만 앉으셔야 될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상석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원래 그런 자리를 좀 불편해 하십니다. 그래서 맨 끝에 앉으면서 난 여기가 편해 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날은 서 총장님과 아주 친했던 어느 목사님을 추모하는 자리였습니다. 돌아가신 분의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분이 바로 서정훈 총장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유족들은 모두 총장님이 어떤 말씀이나 기도를 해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그날 오신 어떤 목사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부탁도 안 했는데 북치고 장구치며 하시며 모든 일을 다 끝내신 것입니다. 어느 자리에나 그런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총장님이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축복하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더 존경을 받습니까? 앞에서 모든 것을 다 진행한 목사님입니까? 아니면 당연히 앞에 있어야 하지만 뒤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며 유족을 위로한 사람입니까? 저는 사실 드보라는 이름은 많이 들었지만 바락에 대해서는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바락이라는 사람이 바락바락 너무 매력적인 사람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자신이 영광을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면 당시 그렇게 멸시받던 여자에게도 자리를 양보해 줄 수 있는 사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 그러나 해야 할 전쟁에 방패와 창이 없어도 하나님이 같이 하신다는 그 말씀에 무조건 달려간 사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그 한계를 뛰어넘어 가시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신은 부족하지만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너무 다른 사람이 앞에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 비판하지 마십시오. 도대체 대통령 욕해서 우리가 뭘 얻을 수가 있습니까? 그냥 앞에 있는 거 인정하면 멋있습니다. 자신도 못하는 것 남도 못하도록 하는 그런 정말 졸렬하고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마십시오. 먹지 못하는 것 찔러나 보는 행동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일이 되도록 양보하고 도와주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나중이 된다. 나중 되고자 하느냐? 으뜸이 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에 바락은 영광을 받지 못했지만 히브리서는 그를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갖고 있는 그 어떤 것들이 훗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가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데 그것이 훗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의 부족한 것을 인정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약한 것을 고백할 때 강하도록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바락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낮아짐으로 높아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가나안 교회에 가득 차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 마음으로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 마음으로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 마음으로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 마음으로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